지역주택조합은 비법인 사단이라고 그랬죠. 법인이 아닌 사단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비법인 사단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교회, 그 다음에 종주, 이런 게 비법인 사단입니다. 비법인 사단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 중에 하나가 재산을 처분할 때는요, 총회의 결의를 거쳐야 됩니다. 안 그러면 무효예요. 그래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전 교인 총회 이런 것도 가끔씩 한 번씩 하죠. 이제 종중도 종중원들 문중 모임 해가지고 모여서 뭘 하죠. 언제 하냐면 교회가 건축허금 받아가지고 큰 뭐 교육관 지을 때, 아니면 종중이 종중 선산 팔아가지고 다른 데 뭐 한다든가 이렇게 큰 거 할 때 모여서 합니다. 왜 그러냐면 비법인 사단은 재산을 처분하려면은 총회 결의를 거치지 않으면 무효예요. 그거는 민법과 대법원 판례에서 확고히 확립된 법리입니다. 그런데 지역주택조합도 비법인 사단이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면 지역주택조합이 재산을 처분하려면은 총회 결의를 거쳐야 되는데 이 안심보장증서는요, 99.999%가 다 누가 발행을 하냐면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가 발행을 합니다. 조합이 발행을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조합이라는 거는 추진위원회가 창립총회를 한 다음에 조합이 되는 거지 창립총회 전에는 추진위원회거든요. 그런데 안심보장증서는 조합원을 꼬시려고 만든 거잖아요. 들어오게 하려고. 그러면 창립총회가 있기 전에 만들어지죠. 그래야지만 사람들한테 이러고 좋은 게 있어라고 꼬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지역주택조합이 추진위원회 시절은 비법인 사단인데 사람들을 꼬시려고 나중에 조합이 되면 전액 반환을 보장한다 약속했으니까 돈을 빼준다고 약속을 했네? 라는 아이디어를 저희가 떠올린 겁니다. 내가 재산을 파는 것도 처분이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주머니에서 빼가지고 주는 것도 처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재산의 처분 행위를 총회를 거쳤을까? 안 거쳤죠. 왜냐하면 추진위원회는 개념 전제적으로 총회라는 게 없잖아요. 창립총회 전에 한 거잖아요. 무조건 안심보장증서는 총회 없이 비법인 사단의 재산을 처분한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건 무효죠, 이제.